나의 자녀야, 사람의 배신은 너의 잘못이 아니란다. 너를 배신한 사람이 남기고 간 말에 속박되지 말거라. 내가 최선을 다했어도 언젠가 떠날 사람이었단다. 버림받는 것이 두려워 억지로 지탱해온 관계는 비참하게 끝이 난단다. 내 곁에 머물던 사람이 너를 떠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거라. 다른 사람의 비위를 맞춰가며 억지로 끌려다니지 말거라. 너는 나의 소중한 자녀란다. 내가 소중히 여김받기를 바란단다. 하루아침에 모든 사람을 잃는다고 할지라도 너는 혼자가 아니란다. 버림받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으로 너의 감정이 요동칠 때 나의 사랑으로 안정되거라. 나의 사랑으로 너의 결핍이 채워질 때 진실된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내가 너를 사랑하듯이 너도 너를 사랑하거라. 너는 나의 목숨보다 소중한 나의 고귀한 자녀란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나의 자녀야. 결론을 정해놓고 기도하지 말거라. 나는 너와 대화하기 원한다. 기도 자체에 목적을 두고 기도하거라. 내가 무엇으로 고통받는지 실제적인 고민을 내게 말하렴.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편안하게 말하거라. 고통에 압도되어 아무 말도 생각나지 않거든 너의 감정이 풀릴 때까지 마음 편히 울거라. 너의 말로 시작된 기도는 나의 말씀으로 마칠 것이다.
너의 의지로 지속된 기도는 성령으로 이끌릴 것이다. 불안했던 너의 감정은 나의 사랑으로 평안해질 것이다. 꽉 막힌 상황을 나와 함께 풀어가거라. 내가 너에게 통찰과 지혜를 줄 것이다. 기도를 포기하지 말거라. 내가 너를 선명하게 이끌 것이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나의 자녀야. 기도는 성공이나 문제 해결, 더 나은 삶을 위한 수단이 아니란다. 기도가 문제 해결의 수단이 되면 문제가 해결된 이후에는 기도할 이유가 사라진단다. 너의 기도가 더 나은 삶을 위한 수단이 되지 않기를 바란단다. 너의 인생이 평탄하고 안정될 때에도 기도를 쉬지 말거라. 불안할 때는 불안한 대로, 평안할 때는 평안한 대로 나와 깊이 교제하거라. 너의 인생이 찬란하게 빛나는 순간에도 어둡고 조용한 공간을 찾아내거라. 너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내게 애원하고 달려들어도 따로 시간을 내어 기도하거라. 기도는 너의 삶 자체이고 너의 사명보다 소중한 것은 나와의 교제란다. 나와 함께 보내는 조용한 시간 속에서 너는 나의 진심을 알게 될 것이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나의 자녀야, 눈앞에 보이는 것으로 너의 미래를 판단하지 말거라. 너의 걱정이 현실이 된다고 해도 두려워 말거라. 너에게 주어진 길을 가거라. 내가 너를 책임질 것이다. 내가 너에게 보여준 미래는 머지않아 현실이 될 것이다. 가슴 뛰는 장면은 내가 지어낸 상상이 아니다. 내가 너를 통해 실현할 미래이다. 너의 미래는 너의 꿈이 아닌 나의 꿈대로 될 것이다. 너의 능력은 상관없단다. 내가 반드시 이룰 것이다. 너는 너의 일을 하거라. 나는 나의 일을 할 것이다. 내가 본 것을 현실로 받아들이거라. 내가 너를 끝까지 책임질 것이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나의 자녀야. 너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고 괴로워하지 말거라. 너의 능력으로 너의 인생을 통제할 수 없단다. 너의 뜻대로 될 거라는 욕심을 내려놓거라. 너의 짐작으로 실패했다 결론 내리고 미리 앞서 절망하지 말거라. 너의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된 게 아니란다. 나의 모든 능력으로 너를 도울 것이다. 너의 마음을 지키거라. 할 수 있다고 믿고 말하거라. 내가 걱정하는 일은 현실이 되지 않을 것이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고난으로 너는 더욱 단단해질 것이다. 나를 믿고 신뢰하거라. 내가 너를 책임지고 돌볼 것이다. 너는 가여운 목소리로 먼지처럼 작은 것을 구하지만 나는 너의 상상을 뛰어넘어 차고 넘치도록 부어줄 것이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